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조용필 씨가 부른 사랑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네 1절을 먼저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다시는 생각을 말자, 생각을 말자고 그렇게 애타던 말 한마디 못하고 잊어야 잊어야만 될 사랑이기에 깨끗이 묻어버린 내 청춘이건만 그래도 못 잊어 나 홀로 불러보네. 사랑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네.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보겠습니다. 청춘 하나만 보이네요. 청춘은 10대 후반에서 20대에 걸친 젊은 시절이죠. 그러니까 새싹이 파랗게 돋아나는 봄철 같은 아주 중요한 시기고 좋은 시기입니다. 가사 부분에서 애타던, 애타다. 몹시 답답하거나 안타까워서 속이 끓는 그런 느낌이죠. 깨끗이, 깨끗이는 사물이 더럽지 않게 할 때도 깨끗이를 씁니다. 그리고 가지런히 잘 정돈되어 말끔하게 이런 뜻도 있죠. 발음하실 때는 깨끗이로 발음해야 표준어입니다. 깨끗이로 발음하면 틀린 발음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묻어버린, 묻어버리는 흙이나 물건 속에 넣어 보이지 않게 덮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를 드러내지 않고 속 깊이 숨겨 감추는 것입니다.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다시는 생각을 말자, 생각을 말자고 그렇게 애타던 말 한마디 못하고 잊어야 잊어야만 될 사랑이기에 깨끗이 묻어버린 내 청춘이건만 그래도 못 잊어 나 홀로 불러보네. 사랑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네. 2절입니다. 잊어야 잊어야만 될 사랑이기에 깨끗이 묻어버린 내 청춘이건만 그래도 못 잊어 나 홀로 불러보네. 사랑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네. 끝나지 않았네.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은 가수 조용필 씨가 부른 사랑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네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